가버렸? 죽어버렸? 절대 집중의 주문 장렬. 야, 이거 귀하다.
오랫동안 방랑했지.
야, 룬 진짜 귀한데? 절대 집중의 주문 장렬? 그냥 완전 깡패 룬이네 그냥. 라인전 무조건 이기겠다는 마인드네 저거. 어? 야, 갱플 왜 평타 소리 안 나냐? 어? 야, 님들 갱플 평타 소리 안 들리죠?
나아가야지.
어, 이거 왜 이럼? 소리 안 나는데? 갱플? 포션은 없긴 한데 갱플. 점화 걸고 싸우면 이길라나? 피 좀 채우고 최대한.
대의를
아, 개까비.
지금이야 늑대.
너무 아깝다. 평타 한 대. 그래도 이거 갱플 입장에서 좀 마음에 안 드는 게, 방금 갱플이 딴 다음에 바로 집 찍었으면 라인 다 태우는 건데 킨드레드가 자기 크겠다고 라인을 밀어줬어.
실수에서 배우는 법이지.
그래서 손해가 좀 줄었어요. 여기까지 다이브 해야 될 것 같은데?
모두 다 지나가기 마련이야.
이거 하는 게 맞지 않나? 아직 귤 있나?
나아갈 길을 스스로
아, 큰일 났는데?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이게 안 되네?
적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지 뭐. 이런 판 역전하는 맛이 있는 거니까.
전쟁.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겨우겨우 잡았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점화라서 하면 데려가네요. 그래도 세나 공 뺐고. 저게 원콩이 아니야 근데? 가네? 집 갔다고 생각할 텐데? 이걸 알려나?
오랫동안 방랑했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아갈 길.
자발 없어도 딜은 충분하죠? 킨드레드. 뭔가 갱플 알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무빙이 있네? 와드가 있었네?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나 질 것 같은데 근데?
너무 많이
학살 중입니다.
오, 쉣! 노플. top은 그래도 먼저 밀리겠네.
파괴되었습니다.
오마에바 뭐 신데이루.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야? 중모의 멜모 이런 식으로 갈게요. 상대 탱템을 두르는 애가 없어서 갱플도 신파자 이런 거 안 가고 정수를 갔기 때문에 불클 안 가도 원콤 들만 하죠.
내 손은 피로 물들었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보고스 난 가스 공도 뺐습니다.
나
이거를 미네? 너를 잡을 거냐?
전장의 지배자.
일로 풀어주시고 멜모까지 가야 될 듯? 카오스 애니비아 있어서 멜모까지 가고 세릴다로 방관을 채울게요. 뭔가 싸움이 날 것 같은 냄새가 싹 나는데 내비하고
더블 킬.
나이스. 바로 가자. 밀고 가면 안 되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고.
나 스스로
마약 탐지견 수준으로 냄새 맡았다. 인정합니다. 나 싸움이 날 것 같은 냄새가 있어. 어? 그 약간 이 뭐랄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너무 많은 죽음
살인사건에 항상 등장하는 이 코난처럼, 어? 뭔가 이 싸움의 냄새가 난다니까. 아무래도 몸이 많이 약한 템틀이다 보니까. 근데 이러면 몸도 단단해. 이 정도면 이제 몸도 어느 정도 단단해. 각을 더 잘 봐야 돼. 더 섬세하게 해야 되고, 더 뭔가 안정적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고, 날카롭게. 사람들이 저번에 그런 댓글도 있었어. 그러니까 내가 이게 몸이 약한 템틀이니까 내가 더 섬세하게 한다고 이제 하다 보니까 더 잘하게 느껴진다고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내가 선열일 때는 마구 그냥 박으면서 하는데, 이건 몸이 약하니까 그냥 되게 섬세하게 하는 거야.
나아가
우리가 바론을 치잖아? 그럼 상대가 4명이잖아. 4명 4대4. 오면 빼면 돼. 빼면 2차 밀어 그냥. 안 오면 쏴버리면 돼. 너 그거 빠졌잖아.
제압되었습니다.
삶의 마지막은 은밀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잠시만. 아, 이거 너무 실수했는데 내가? 아, 이거 애니비아를 못 봤어. 아니, 스턴이 왜 걸리나 했네. 아니 스턴이 왜 걸리나 했는데 애니비아 Q를 맞아버렸어 내가. 나 가는 중. 나 다 쓸게. 나 다 쓸어버릴게.
실수했어.
까비. 아, 야, 이거 좀 잡아. 아니야, 이게 안 죽어. 아씨, 너무 아깝네. 애니비아. 갱플 집 갔다. 점프.
너무 많은 죽음
어스테도 될라나?
모두가
잘 먹었다. 먹기 힘들었는데 이거. 먹기 쉽지 않은 거였는데 잘 먹었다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랫동안 방랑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디 갔냐?
제압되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저거 안 죽나? 진아 이거 한 대만 어떻게 안 되니? 아, 도망가기 바쁘구나. 카와스 궁만 아니었으면. 세나랑 루시, 세나랑 쓰레쉬 때문인가?
실수해서 배우는 법이지.
까비? 세나 궁에 카와스 뭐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사이드 안 맞고 미드로 치고 나오네? 이러면 지독한 사이드 운영 들어가줘야죠. 야, 애니비아 템 미쳤다.
칼은
아니 뭐 템을 이렇게 가네 애니비아가?
주는 법.
또 처음 보네 이렇게 가네. 피오라 드리블한다. 이러면 바로 bottom 밀어줘야 돼.
제압되었습니다.
피오라 드리블하니까 bottom 밀어주고.
공격적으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장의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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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잘 버틴다. 아, 이거 정복자라 왜 이렇게 잘 버티는 거야? 근데 마나 없어서 잡긴 잡지 않을까?
적의
와, 이게 mana가 돼?
이렇게 너덜너덜해서야.
아, 야, 이거 안 죽냐 왜? 텔 탔나? 알 빠졌다 그래.
전설의
애니비아 알 없다. 몰라 잘 맞는데? 바론 가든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애니비아라 게임 못 끝낼 것 같은데? 아마 신발 정도는 헤르메스로. 근데 용도 주기 싫은데?
가버렸? 죽어버렸?
제압되었습니다.
용 내꺼야 이 자식아.
전설의 출현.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드디어 끝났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용까지 뺏으니까 끝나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제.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제제. 아, 이판 초반에 갱플한테 솔킬 따이고 초반에 자크 거기서 게임 망한 거였는데 자크가 그 뒤에도 포기하지 않고 top갱을 와준 덕분에 이렇게 복구를 해버렸네. 좋았다잉. 제제.